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투기 어린이들이 돈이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싼 빌라라든가 오피스텔, 다가구 이런 거를 주로 관심 가지시죠 하죠. 특히 빌라. 빌라는 다가구와는 똑같은데 각 호실마다 개별 등기가 돼가지고 소유권이 인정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초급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수중에 돈 1,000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빌라에 관심을 많이 갖죠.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이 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디 시골, 어디 변두리 아파트 이런 거 절대 사시면 안 되고, 거기는 당연히 싸죠. 시세도 오르지도 않고. 그런데 월세 목적으로 살 수는 있죠. 이런 몇천만 원짜리 아파트. 그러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재건축까지 고려한다면은 수도권 외곽이라든가 지방의 아파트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는 이런 초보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빌라를 많이 투자를 하죠. 그 다음에 반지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집니다. 별로 반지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막 반지하 추억론자들이 있죠. 나는 반지하로 돈을 얼마 벌었다. 그리고 여기가 역발상이다. <laughs> 역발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반지하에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반대로 청개구리처럼 반지하에 투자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이러면서 자신의 똑똑함과 유식함을 많이 자랑하죠. 그러나 그 사람들이 이 경매시장이라든가 부동산 투자 시장에 오래 살아남아 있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다 어디론가 사라지고 발언권이 많이 약하죠. 예, 많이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거든요. 저도 반지하 경매를 해가지고 한 채를 낙찰을 받았는데요. 땅을 치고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거 빼도 박도 못하고 너무너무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 반지하하고 1층은 부동산 시세에 쳐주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반지하고 1층을 낙찰받을 때는 철저하게 생각을 해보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반지하는 그냥 내가 여기에 그냥 뼈를 묻겠다 이런 각오로 반지하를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팔기도 한다 이런 책도 있고 경매 전문가들도 있는데요. 그런 이제 팔 수는 있죠. 전단지 해가지고 코팅 해가지고 부동산 돌리고 현수막도 제작하고 인테리어를 멋지게 해가지고 또 다른 투자자에게 넘길 수는 있죠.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반지하를 팔면 누가 살까요? 실수요자가 살까요? 절대 실수요자는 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끼리, 투기 어린이들끼리의 거래입니다. 반지하를 산다는 거는. 그러니까 반지하를 사는 사람 자체는 이 반지하의 매력을 안다든가 반지하의 이점, 반지하 투자의 이점을 아는 사람들이 반지하를 산 사람으로부터 또 사는 거야. 그러니까 반지하를 살려고 내가 반지하에서 신혼생활도 하고 여기서 내 삶을 살려고 반지하를 사는 사람은 제 경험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 소중한 인생을 반지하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거의 없다.
그렇다면 반지하를 낙찰받아가지고 수리를 해가지고 사는 사람은 누구냐? 또 다른 투자자다. 그런데 이 반지하의 단점을 제가 보니까, 서울 시내권 은평구나 어디 저기 강북 쪽에 빌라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낙찰받은 거는 경기도 경기 남부 쪽이 아니고 서울 붙어있는 안양 이쪽인데요. 이쪽은 지대에 따라서 논이나 밭에다가 예전에 밭이었거나 논이었거나 질퍽질퍽한 이 대지에다가 빌라를 지은 데가 많아가지고 지금 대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웅덩이처럼 물이 고여 있는 거야. 근데 제가 이걸 발견을 못하고 낙찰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지금 힘듭니다. 이것이 왜 발견을 못했냐면 그때 임장을 갔을 때 그 웅덩이처럼 파진 그 부분을 타일이잖아요. 두꺼운 그 대리석으로 덮어놓은 거야. 그리고 그 위에다가 박스를 많이 싸놔가지고 제가 그걸 보지를 못한 거야. 그리고 그 안 내부는 당연히 보지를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있는지를 모르고 낙찰받은 바람에 낙찰받고 나서 그 호실 안을 보니까 곰팡이가 어마어마하게 끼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바닥을 사이드를 다 꼬랑을 파가지고, 이걸 용어가 있는데 꼬랑을 파가지고 그 물을 이제 빼요. 그 펌프를 달아가지고 그래서 습기를 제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이런 반지하의 이런 인테리어 부분이라든가 집 수리 부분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반지하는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 공사하거나 모터를 달고 습기를 제거하거나 했는데, 습기를 제거해도 계속 바닥에서 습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세입자가 바뀔 때마다 장판이라든가 벽지를 해줘야 돼. 그리고 화장실도 제일 밑에 층이기 때문에 1, 2, 3층에서 내려보낸 그 악취들이 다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악취 제거하는, 악취가 안 올라오게 하는, 막아주는 업체에 전화를 해가지고 악취 제거 그 밑에서 못 올라오게 이런 또 공사도 또 했다는 거 아닙니까? 즉 다시 말을 하면 이제 지하만, 반지하만 이렇게 낙찰받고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은 괜찮아요. 왜냐면 거기에서 내가 땅을 샀다 이런 개념으로 그냥 승부수를 계속 걸겠다는 분들은 이미 자기 스스로가 반지하 투자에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런데 그냥 내 투자 목록에서 반지하 정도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 반지하 낙찰받고 반지하 샀다가는 피똥 싸게 됩니다. 너무너무 후회하게 돼요. 한번 공사를 하고 나면 두 번 다시 반지하 쳐다보기 싫죠. 그런데 반지하를 자기 주 종목으로 삼고 반지하만 계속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무슨 더블 직업, 뭐 직장인이 아닌 이상은 괜찮아요. 그걸 주업을 해가지고 자기가 인테리어 업자가 돼버리면 되거든. 한번 반지하를 올 리모델링을 하거나 올 수리를 하게 되면 다음에 또 낙찰을 받고 또 구입해가지고는 또 수리를 하면 되거든. 그걸 계속 반복하면 돼. 근데 그냥 반지하를 처음으로 한번 사보신 분들을 이걸 그냥 내 투자 리스트로 한번 넣어보겠다 이런 단순한 생각, 월세라도 한번 받아볼까 이런 단순한 생각으로 반지하를 사게 되면 수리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월세 받아가지고 얼마 하지도 않는 거, 대출 돈 내고 나면 남는 것도 없는데 그거 도배 한번 하면 50만원, 60만원씩 주고 그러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건물 하자가 원천적으로 해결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집을 한번 잘못 샀다가는 이거 빼도 박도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한번 수리를 하고 다음에도 또 반지하를 사겠다, 빌라를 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한데, 반지하를 더 이상 투자의 대상으로 삼지 않겠다 그러면 이 반지하가 돈을 잡아먹는 하마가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여기를 도저히 못 참겠길래 일단 전세로 돌려버렸어요. 대출 이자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전세를 받아가지고 LH 전세를 받았어요. 왜냐면 LH 전세는 대출을 많이 해주더라고. 5%만 내면 되더라고. 신혼부부 대출, 청년 대출 이렇게. 그래가지고 내고 현재 전세를 해가지고 대출 받은 거 다 상환을 해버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반지하에서 얻는 수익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어가는 돈은 계속 생기고 수리비는 계속 나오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지하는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임장을 할 때 철저히 봐야 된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직접 집 내부를 보고 임차인이라면 도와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노골적으로 그 하자를 체크를 하시고 입찰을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반지하는 무슨 수익을 얻거나 이걸 뭐 되팔아서 시대 차이를 얻는다는 걸 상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반지하는 월세 수입을 얻기 위해서 반지하를 낙찰을 받거나 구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반지하는 땅을 산다. 그리고 수도권 외곽이라든가 서울이 아니면 반지하를 절대 사시면 안 돼요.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땅값이 비싸잖아요. 뭐 한 7평, 8평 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서울 강북 쪽은 땅 한 평이 거의 한 1500, 1300 정도 하거든요. 평당. 그러니까 내가 반지하를 그냥 땅을 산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마음이 편해요. 대신 이 땅을 살 때 내가 후손에게 물려주거나 자식에게 물려주는 게 아니라면 나중이라도 역 주변이 개발된다는 이 희망이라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을 밀고 나서 다시 재건축을 하거나 재개발을 하는 그런 가능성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반지하를 사야 된다. 이거 이외에는 절대로 뭐 시대차익이라든가 여기에서 무슨 뭐 어떤 큰 꿈을 갖고 반지하를 샀다가는 피똥을 싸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반지하는 절대로 전세로 주는 게 아닙니다. 네. 전세를 이걸 다음에 2년 지나서 빼낼 때 자기한테 독이 돼버릴 수가 있어요.
빌라 같은 경우는 세월이 지날수록 계속 또 더 낙후가 되기 때문에 전세가 오를 이유도 없고 오히려 깎이면 깎였지 오를 이유가 없습니다. 전세를 또 한번 내놓으려면 또 집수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반지하 같은 경우는 전세로 내다 보면은 내가 얻는 수익은 없고 수리비만 계속 들어간다. 반면에 월세라도 내면 대출 이자를 조금 내고 뭐 10만 원이라도 남는 돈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반지하를 낙찰받거나 하는 거는 뭐 절반 가격으로 낙찰받아 가지고 최대한 뭐 대출을 적게 해가지고 절반 가격으로 사면 모를까. 거의 한 80%가 정도로 낙찰을 받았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80% 낙찰을 받았거든요. 피똥 싸고 있습니다. 이것도 실패 사례죠. 그리고 이게 뭐 습기가 올라오고 물이 막 듬벙듬벙 차 있고 정말 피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절대 반지하는 하자를 충분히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물 차 있는 거 이런 거 보셔야 됩니다.